한 시예요, 지금?
이제 기상하신 거예요.
오.
역대급이네요.
이제 일어나자마자 밥 먹어야 돼.
배가 고파.
커피.
아이고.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네 스푼.
커피가 맞죠?
아, 핫초코야? 아, 핫초코였어?
어, 아이스 코코아. 아이고. 혈당 스파이크!
아침에는 좀 정신을 깨야 되니까 좀 달달한 초콜릿 음료나 아니면 달달한 커피류 같은 거를 주로 먹는 것 같아요.
잠은 확 깨겠다.
아, 맛있겠다, 근데.
그 다음 또 뭘 먹어요? 뭘까요?
아이고, 뭐야.
떡? 떡?
꿀떡인가요?
아니, 근데 저게 무슨 조합이죠? 꿀떡에 고구마가.
방심한 사이에 여러 개, 여러 알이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우리 난 먹지도 않았는데 약간 입이 달아요, 지금. 아,
아유.
단 거 받고 단 걸로.
선생님 조합 어떠세요?
지금 말문을 잃었어요, 지금. <laughs> 지금 너무 충격받아서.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여기 다 계신 분들이 떡 되게 좋아하잖아요.
좋아하죠.
근데 사실 승현 씨가 드신 꿀떡 한 개가 오십 칼로리 정도라고 하면 아이스초코 한 잔이 삼백 칼로리 정도로 이미 밥 한 공기를 먹기 때문에 이미 그 자리에서 밥 두 공기 이상을 드신 거예요.
어머.
밥은 안 먹었는데.
밥은 안 먹었는데 밥 두 공기를 먹었어, 우리가.
자기도 모르는 새.
어.
택배.
뭐가 왔구나.
아, 배달음식 설마?
패스트푸드.
단 거 먹었으니까 짠 거 가야죠.
단짠.
감티 혹시 size up 하셨나요?
네.
밀쉐 맛있지.
와.
아, 찍어 먹어야죠.
아,
어, 미국 경찰 스타일.
와.
야, 진짜 맛있긴 하겠다.
진짜 맛있긴 하겠다, 진짜.
진짜 맛있겠다. 단짠이 동시에.
근데 칼로리 폭탄.
아, 근데 너무 맛있게 드신다.
한 방울도 놓칠 수 없다.
거의 석션 수준으로 다 빨아들이시는데.
소리가.
우리 의뢰인분들을 한번 모아서 먹방을 찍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한번 그냥.
조회수 터지겠네요.
그쵸.
진짜.